네, 여기 낙동강 고속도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폭우로 인해서 너무 많은 곳들이 침수되고 있었는데요. 부산 출발, 인천국제공항 6시간 걸린다고 하는데요. 출발한 지 한 2시간 됐으니까 아직은 한 4시간 가까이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폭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낙동 톨게이트입니다.
150mm가 온다고 하니까요.
낙동 톨게이트입니다.
아, 이거보다 한 몇 배로 지금 앞이 안 보일 것 같은데 굉장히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2시 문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1초 교차로입니다.
앞이 아주 보이지도 않습니다. 우와. 무서워.
대중교통을 이용할 시민들은 대비해서 출퇴근 시간대 즉시 배차 시간을 30분 연장 운행합니다.
앞이 안 보이는데요. 야, 조심해서 잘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출근 교통 정보를
굉장히 지금 천천히 아이고 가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제1리 고속도로입니다. 연장됩니다.
와, 완전 폭우 속으로인데요. 비가 뺨을 때리듯이 오고 있는데요.
놀래라.
와, 지금 반 정도밖에 안 왔는데 나머지 어떻게 가야 할지 참. 이게 무슨 129. 와. 와, 이거 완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아, 무섭습니다. 네, 지금 충청 지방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때보다 더합니다, 지금. 네, 지금 비상등을 켜고 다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충청권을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좀 잠잠해졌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지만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이런 날씨에 운전하지 마세요. 네, 복많은 세라였습니다.